엄마. 아침 여덟 시 십사 분. 오월 칠일. 뭐 하고 싶어, 지수? 뭐 할 거야? 뭐 할 건가? 아직 오월 초인데 이렇게 입고 있으면 되나? 여름은 어떡하지, 지수? 뭐부터 할 거야, 지수? 뭐 할 거야? 아침 먹을 거야? 우유? 분유 먹을 거야? 이게 빨리 쳐다봐. 윤지수. 음. 눈백이, 눈배가. 팬티 어딨어, 팬티? 팬티 여기 있네. 팬티. 팬티하고 인사해. <clears throat> 음. 쟤 이름 뭐로 짓지?
지수야, 얘 이름은 닥그레야, 닥그레. 닥그레. 다크 그레이에서 닥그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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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는 백곰이, 아니다, 눈백이, 눈치 백단. 그리고 얘는 옷 벗으면 팬티. 얘 이름 뭐라고? 닥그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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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그 뭐야? 배고프다고? 엄마가 배고프면 어떻게 하라고 했어, 지수야? 밥 달라고 아 하라고 했지, 그치? 배고파? 배고프면 아 해봐. <laughs> 알았어, 음료 갖다 줄게. 아빠. 기다려. 네, 해봐. 기다려. 네. 기다려. 응? 다시. 네. 응.